안녕하십니까. 저는 학생 전도사로 있는 이성신 전도사라고 합니다. 이제 많은 성도님들이 저를 화요일이나 이제 금요일 경찬 때에 경찬 시간에 많이 보셔서 저 친구 뭐 하는 친구인가 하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지금 학생반에서 전도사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포기하는 삶이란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고 싶은데요. 성경 말씀 요한복음 5장 1절로 9절입니다. 요한복음 5장 1절로 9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거기 38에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오늘 이 말씀의 주인공은 바로 38에 된 병자입니다. 이 병자는 정말 자신의 병이 낫기만을 바라며 가만히 이제 누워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시대에 병을 갖고 있다면 하나님께도 버림받은 또 하나님께 저주받은 사람이라는 어느 인식 속에 찌들어서 매일매일 불행한 사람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병자는 과연 모든 것을 포기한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이제 병자가 한 가지 붙잡고 있었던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베데스다 연못이었습니다. 이 연못에는 한 가지의 이제 전설이 내려옵니다. 천사가 내려와서 물이 동할 때 어떤 병이든 모두 고침을 받을 수 있다는 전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병자가 자기가 아프지만 열심히 들어가려고 노력도 해보고 할 수 있는 도전은 다 해보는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가장 크게 고민하는 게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무엇이었냐면 바로 신앙에 대한 고민입니다.
많은 목사님들, 또 선생님들, 저를 가르쳐 주시던 또 교수님들, 모든 분들이 똑같이 말씀하시길 나의 신앙을 가져야 한다, 내 신앙을 가져야 한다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나 저는 재작년, 그러니까 제가 대학교 2학년 때까지만 해도 나의 신앙을, 이게 내 신앙인가 싶은 신앙을 갖고 또 생각해보면 부모님의 신앙을 갖고 있었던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작년에 어딜 갔다 왔을까요? 작년에 제가 이제 골든엔젤스라는 찬양 선교단을 갔다 오면서 이제 저의 신앙이 조금 자라나고 생겼습니다. 가서 많은 일들을 겪었는데요. 그 겪은 일 중에 한 가지를 얘기하려고 합니다. 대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대만에 이제 대만 사람들은 정말 한국이라는 나라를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한국어 교실, 한국어 음식 만들기, 또 한국 관련 활동을 하면 이제 청년들이 막 이렇게 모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이제 한 청년, 한국어를 한 3년 정도 배우고 엄청 한국말을 잘하고 정말 한국말을 한국 사람처럼 하는 자방이라는 한 청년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여기 나오는 이 사진 중에 맨 위에서 오른쪽에서 두 번째 이제 부이하고 있는 저 친구, 저 청년이 자방이라는 청년인데요. 저 청년이 이제 교회에서 하는 활동들 이제 활동을 하려고 온 게 아니라 이제 한국어 교실을 또 한국 음식 만드는 거, 한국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걸 하려고 이제 찾아오는 청년 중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그 청년이 말하기를 자기가 그 교회 여기 나오기 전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뭐냐 그랬더니 바로 돈 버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내가 돈 버는 게 가장 1순위라고 했던 그 청년이 교회에서 하는 활동을 하고 또 교회에서 개최하는 음식 만들기, 또 한국어 수업들을 열심히 듣고 또 한국 목사님들이 이제 대만으로 가셔서 거기서 설교를 하시면 이제 이 자방이라는 청년이 한국어로 이제 통역을 해주는 그런 일을 하는 친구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통역도 해주고 말씀도 오히려 통역을 하면서 자기가 더 말씀을 많이 듣고 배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자방이라는 청년이 큰 결심을 하고, 아, 내가 침례를 받아야겠다 하고 이제 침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침례를 받고 나니까 가장 큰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이제 토요일에 사실 이 청년이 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토요일 날 시간이 되면 교회에 나오고 토요일 날 시간이 안 되면 그냥 일을 하는 그런 청년이었는데, 이제 침례도 받고 어떻게든 내가 교회를 나오고 싶은데 토요일 날 교회를 못 나오는 상황이 되자 이 청년이 큰 맘 먹고, 아, 사장님, 제가 토요일 날 교회 가야 됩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 교회를 저를 보내주시지 않으시고 제 일을 시키신다면 제가 이 회사를 그만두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포기할 각오로 이제 아, 회사 그만둬야겠다, 그만둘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얘기를 했는데, 정말 다행히도 이 사장님이 그래, 그러면 토요일 날을 일요일로 바꾸자, 일요일에 일을 해라 라고 해서 일요일 날 일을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생각했던 가장 중요한 돈 버는 일을 포기하고 이제 하나님을 택하게 된 것입니다. 거기다가 이렇게 이제 이 자방이라는 청년이 변화를 하자 이제 자방의 동생, 이 자방, 이 부유하고 있는 아까 자방이라고 얘기했던 그 바로 밑에 있는 친구가 이제 자방 동생인데요. 이 동생도 또다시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 동생 또한 교회에 언니가 계속 너무 재밌게 교회를 가고 교회에서 막 활동들을 하는데 매일매일 저녁마다 돌아오면 너무 기뻐하더래요. 그리고 교회에서 그렇게 친구들을 많이 사귀고 또 한국어도 더 늘어서 오고, 그러니까 이 동생이 과연 저게 어딜까, 저기 가서 나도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제 동생도 차츰차츰 교회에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동생은 어떤 걸 하고 있었냐면, 이 자방이라는 청년은 일본어도 하고 한국어도 하는, 그러니까 언어 쪽으로 이렇게 다재다능한 사람이어서 회사에서 이제 잘 쓰고 있었는데, 이 동생은 또 요리를 엄청 잘하는 요리가 전공인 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동생은 제가 이제 이 교회에 갔을 때는 침례를 받지 못했지만 듣기로 그 2주 뒤에 침례가 결정이 되었고, 자기가 이제 침례 결심을 하는 그 순간에, 아, 내가 요리가 전공이니까 제가 이제 식사 당번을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식사 당번을 자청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도행전 16장 31절, 예수를 믿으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는다는 이 말씀이 이렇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자신이 생각하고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돈, 이 돈 문제를 포기하고 하나님을 선택했더니 더 행복하고 더 즐거운 일이 또 그런 결과가 일어난 것입니다. 아까 38년 된 병자가 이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과연 어떻게 살고 있었을까요?
자신이 생각하고 가장 중요했던 것, 그러니까 즉 물이 움직일 때 연못으로 들어가는 일, 그러니까 허상을 쫓고 있던 삶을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앞에 이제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이 병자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러자 그가 말합니다. 아, 예수님, 그냥 연못이 이제 움직일 때 저를 좀 넣어주세요. 그 연못에 제가 들어가서 제 병은 좀 낫게 해주세요. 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지금 이 병자가 희망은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아무것도 움직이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이 병자가 희망이 하나 있었던 거예요. 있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 희망이 조금은 이상하다고 볼 수도 있고 조금 헛된 희망을 갖고 있었던 것이죠. 근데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얼마나 감격스러운 말씀입니까? 여기서 이 병자는 선택합니다. 아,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못으로 들어가는 일을 버리고 내 앞에 계신 예수님을 믿고 일어나자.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자. 그러자 모든 신경, 또 근육, 또 세포 그 하나하나가 이제 다시 뛰기 시작합니다. 온몸에 전율이 이르고 걷지 못하고 서지 못했던 그의 다리가 다시 그의 의지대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만약 이 병자가 그 상황에서 예수님을 의심했더라면, 또 만약에 그 상황에서 아, 예수님 그냥 저기 못에만 넣어주세요 라고 했다면 과연 상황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제가 좋아하는 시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이 용기라는 이규경 시인이 쓰신 이 시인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넌 충분히 할 수 있어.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용기를 내야 해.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용기를 내었습니다. 용기를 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못해요. 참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시여서 제가 좋아하는 시입니다. 그래서 요즘 많은 사람들이 너 할 수 있어. 너 이거 해야 돼. 열심히 해. 너 이거 못할 거야? 너 이거 안 할 거야? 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너 최선을 다해. 너 이거 못한 거 너가 못해서 그런 거야. 너가 최선을 다하지 않았기 때문에, 열심히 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가 못한 거야. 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 또 여기서 나온 말씀을 토대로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말이 나는 못해요 라는 이 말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못한다는 이 말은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내가 가장 사랑하는 것을 다 내려놓고 나는 하나도 못하니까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다 맡기고 하나님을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가장 필요한 말이 아닌가라는 생각으로 가져왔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한 이야기를 들려드릴 텐데요. 제가 여기 보시면 <laughs> 제가 이게 신학과 이제 1학년 입학하고 처음 이제 MVP 캠프라고 학교에서 이제 신입생들을 모아가지고 막 이렇게 즐겁게 노는, 또 막 서로 서로 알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마련해서 제가 신학과 1학년 때인데요. 제가 신학과 입학 면접을 보러 갔을 때 일입니다. 신학과 입학 시험은 이제 한 4가지를 봅니다. 첫 번째로 성경 시험, 그리고 일반 시험, 그리고 영어 면접, 또 설교 면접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일반 면접을 보고 영어 면접을 볼 때 이제 제가 편법을 하나 썼습니다. 이제 고3 때 어딜 가겠다라고 면접을 본다라고 하면 이제 선생님들이 미리 이제 예상 질문지를 전년도에 이제 받았던 예상 질문지를 막 이렇게 뽑아가지고 이제 나눠줍니다. 그리고 이 질문에 어떻게 대답할지 미리 적어서 이제 생각을 해놓고 너가 대답을 해라 라고 하고, 일반 면접도 그렇게 나오고 영어 면접도 미리 뽑아주셔서 이제 제가 그걸 막 적으려고 했는데, 제가 골든엔젤스를 갔다 왔지만 그 전에 골든엔젤스를 가려고 제가 영어 공부를 하긴 했지만 그 전에는 이제 영어를 정말 못하고 제가 정말 영어라는 걸 싫어했어요. 근데 그래도 이제 제 영어 발음만 좀 괜찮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영어 면접 시간이 되었을 때 자기소개를 만약에 나보고 해라, 너희 자기소개 해라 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 시간을, 영어 면접 시간을 다 자기소개, 그러니까 면접이 대부분 면접 전체 시간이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되는데 대충 나눠보면 세 개의 면접이 있잖아요. 일반 면접, 영어 면접, 또 설교 면접. 근데 설교 면접이 5분짜리여서 내가 한 4분 정도, 4분 30초 정도를 영어 면접을 다 써버리면 내가 영어 면접에서 질문을 안 받고 그냥 넘어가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서 자기소개를 한 4분 30초 정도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시험 당일에 이제 일반 면접을 보고 대망의 영어 면접을 보러 들어가는데 진짜 정말로 운 좋게도 들어가자마자 Can you introduce yourself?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소개해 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라고 처음부터 들어가자마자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전에 물어봤는데 전에 막 나온 사람들한테 뭐 예를 들면 저희 같은 학교 사람들한테 막 물어봤어요. 아, 저희 누나 혹시 들어갔을 때 뭐 어떤 거 보셨어요? 어떤 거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혹시 자기소개 안 물어봐요? 저 자기소개밖에 준비 안 했는데 다른 거 준비하긴 했는데 저 대답 못 하겠어요. 그랬더니 이제 누나가 야, 나 자기소개 하나도 안 물어보고 뭐 학교를 어떻게 다니니? 뭐 계속 다른 거 물어봤어 라고 얘기해서 이제 좀 겁먹고 이렇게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자기소개를 하라고 저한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속으로는 와, 이제 땡 잡았다 <laughs> 라고 생각하면서 막 이제 외웠던 달달달 외우고 맨날 외웠던 이 4분 30초짜리 자기소개를 이제 얘기를 막 했습니다. 제가 그때 했던 게 어떤 거였냐면 막 성경부터 얘기를 해요. 이제 막 성경 얘기하고 성경 얘기하면서 제가 제 이 성경이 저를 여기까지 이끌었고 뭐 가족 얘기하고 막 부모님 얘기하고 이러면서 막 4분 30초 계속 얘기를 하는데 제가 쉬지 않고 얘기를 하니까 이제 교수님도 이게 약간 얘가 계속 끊이지도 않고 얘기를 하니까 뭐 끊기도 애매한 거예요. 교수님 입장에서도 너 그만해라 이렇게 할 수도 없고 계속 듣고 계시다가 제 앞에 있던 타이머가 갑자기 울리기 시작합니다. 삐삐삐 이러면서 울려요. 그래서 제 자기소개가 이제 마쳤어요. 그리고 울린 뒤에까지 제가 좀 더 하다가 자기소개 마치고 이제 교수님이 조금 당황하셨나 봐요. 원래는 이런 면접이 아닌데 좀 당황하셔가지고 갑자기 이제 한국말로 <laughs> 영어 면접인데 한국말로 야, 이거 누가 자기소개 써줬니? 라고 얘기를 하셔서 라고 물어보셔가지고 이제 영어 면접인데 저도 당황을 해서 이제 한국말로 해야 되나 이거 영어로 대답을 해야 되나 하다가 저 영어 선생님과 큰 누나가 써줬습니다 <laughs> 라고 대답하고 영어 면접을 끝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 영어 실력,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영어를 하나, 내 영어 실력이 얼마나 되나를 보려고 왔던 영어 면접이었는데 그냥 영어 선생님과 이제 큰 누나가 써줬던, 저희 큰 누나가 또 영어를 잘해가지고 큰 누나가 써줬던 그 영어 면접 그 답안지죠. 답안지를 그냥 달달달달 외우고 그냥 말한 것뿐입니다. 그러니까 정작 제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고, 그러니까 아는 사실 실력은 텅 비어 있는 사람인데, 그런데 속은 비어 있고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고 텅 비어 있는 사람인데 겉으로는 잘하는 척, 뭐 하는 척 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 나와서 설교를 하고 있죠. 근데 정작 저 또한 속이 비어있는 사람입니다. 또 저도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는 사람이고 텅 비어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사실 그걸 인정하기 싫어서 내가 중요하다, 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것을 붙잡고 그냥 예수님 저기 못에만 넣어주세요. 저기 연못이 동할 때 그 연못에만 넣어주세요 라고 말하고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정말 제가 바라기는 저와 모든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이 38년 된 병자, 예수님한테 처음에는 아, 예수님 제가 이 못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 물어봤는데 이 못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했지만 결국에는 예수님께서 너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으라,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믿고 순종하고 일어났던 이 사람처럼, 이 병자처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같이 믿음으로 나의 우선순위를 버리고 또 일어나는 우리 별내교회 성도님들이 되길 바라며 마치겠습니다.